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오늘 강의는 대한민국 말차다도 가문 선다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지금으로부터 이십칠 년 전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일일 날 완성된 글인데, 선다류 다도교재 선다록이라고 있습니다. 선다록 서문에 실린 내용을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삶을 자세히 관찰해 미래 세계까지 그려보았다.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전할 것인가? 여러분 혹시 과거, 현재, 미래를 자기 신의 전문 분야에 과거, 현재, 미래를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다도라는, 말차다도라는 명제하에 저는 이 세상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하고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일깨워 줄 것인가 깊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또 말차다도 이전에 저는 석가모니 부처님 제자로서 이 세상에 어떠한 이익을 줄 수 있는지, 이 세상을 향하여 어떠한 보람된 일을 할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깊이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 답은 수행입니다. 수행. 수행자가 세상에 던지는 최초의 언어, 그리고 최후의 언어는 바로 수행이다. 수행으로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모든 이웃들에게 행복과 이익을 그리고 보람을 줄 수 있는 일, 이것이 저의 사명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의 수행 없이는 세상이 바뀌지 않으며 수행 자체도 기초가 튼튼해, 튼튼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아, 이게 중요한 예, 내용이죠. 생활 속에, 생활 속의 수행 없이는 세상이 바뀌지 않으며 세상을 바꾸는 가장 쉬운 방법은 개개인, 개개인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일이고, 개개인의 마음을 변화시키려고 하면은 기초가, 수행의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 마치 집을 지을 때 기초가 튼튼해야 하듯이 수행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현실을 볼 것 같으면 수행도 사이비 수행들이 너무 많아요. 뭐 불교계는 말할 것도 없겠지만 다도, 특히 다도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사이비 수행, 거짓된 수행, 잘못된 수행, 오류를 범하는 수행이 많다. 여기에 빠지지 않으려면 그 분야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 정확해야 되고, 또 공부를 하시는 분들도 안목을 갖춰야 된다. 도둑질 한 놈보다 물건을 잊어버린 놈이 더 죄가 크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수행의 절차였다. 절차는 의미 없는 형식이 아니라 그대의 무한한 가능성을 끄집어내는 아주 실제적인 행위다. 오늘날 다도에서는, 우리의 다도는 절차가 없습니다. 또 절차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지금 강의를 듣고 계신 분은 절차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형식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기에 절차와 형식 속에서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입문을, 다도 입문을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해주셔야 돼요. 수행자가 불급심사하면 공가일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급히 올바른 스승을, 올바른 스승을 찾지 않으면, 않을 것 같으면, 만나지 못할 것 같으면 일생을 공가일생이라 헛되이 보내게 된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올바른 스승을 만나는 거, 여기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형식과 절차를 결코 가벼이 하지 말라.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절차를 통해 제삼의 눈으로 상하 좌우 전후를 살필 수 있고 깨달음에 접목될 수 있다. 제삼의 눈, 자신의 안목으로만 바라보는 눈이 아니라 남의 눈을 통해서, 남의 말을 통해서 우리가 좀 귀도 열어놓고 해야 됩니다. 자기 자신만 옳다고 떠들어대면 이것은 바보다. 이 세상을 공동체를 살아가는 중에서, 사람 중에서 지혜로운 사람은 누구냐? 남의 말을 경청을 하는 거예요. 남의 말을 경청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 소화시켜서 자기 인생길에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다. 그대가 진실로 깨달음에, 깨달음에 접목될 수 있을 때 태양이 비출 것이고, 깨달음, 예, 깨달음, 깊은 의미의 터득, 예, 깊은 의미의 터득, 깨달음, 여기에 접목될 수 있을 때 태양이 비출 것이고, 비가 내려 토양 속, 태양 속에, 토양 속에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다. 그때 그대 안에 꽃을 마음껏 피워봐라. 그러니까 다도라고 하는 거, 선다류에 사는 다도는 예, 외부에서 꽃을 가지고 와서 피워놓는 것이 아니라 내부의 꽃을, 예, 내부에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성품 속에 있는 꽃을 마음껏 피워봐라. 다도는 태양과 같은 역할을 할 것이고, 비와 같은 역할을 할 것이고, 토양 속에 영양분 같은 역할을 할 것이다. 꽃을 피우는 것은 그대 안에, 그대 내부, 내면의 꽃을 마음껏 피워봐, 피워봐라. 그 꽃이 바로 깨달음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누구의 것도 아닌 자기 자신의 꽃을, 자신만의 꽃을, 절차는 그대의 철저한 체험을 요구하는 것이다. 이걸 최고의 말 아래 몸으로 직접 부딪혀서 체험에, 체험에 의해서 얻어지는 지혜, 최고의 말 아래. 예, 그냥 머릿속에 예, 사량, 사량, 생각만 갖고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 몸으로 직접 부딪혀서 체험 속에서 예, 체득되는 지혜, 이것이 살아있는 지혜다. 살아있는 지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했다. 수행법의 기초가 절실히 필요했지만 무엇을 중심으로 방향을 설정해야 하는가? 이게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뭐 어느 종교를 믿든 간에 종교를 믿게 되면은 그 종교 나름대로 수행법이 있다, 실천법이 있다. 그 실천법은 무엇을 중심으로 방향이 설정되어 있는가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그래서 우선 몸과 정신을 함께 다스려 역사적으로 오랜 뿌리가 있어야 하고 생활 속에 젖어들 수 있는 문화의 향기가 있어야 만인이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것이다. 그것은 무엇일까?
그것은 무엇일까? 말차 다도라 저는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차 다도를 하기 전에 여러, 여러 다도 형식을 많이 접했죠. 접하고 나서 제가 선택한 것은 말차 다도를 선택했다. 말차 다도 속에서는 선문화가 있고 대승불교의 문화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미래를 짊어질 수 있는 문화가 이 속에 숨어 있다 하는 것을 판단하게 된 거죠. 개인에 따라 생각을 달리할 수 있겠지만 말차다도는 그 형태와 내용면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우수한 문화임을 부정할 수 없다. 다실의 구조에서, 구조에서부터 도구 하나하나 점존의 모든 과정은 그야말로 도의 경지를 구현한 그 자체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겁니다. 근데 오늘날 도의 경지를 구현한 것은 어디 가고 생활문화로, 생활문화로 젖어있는 것이 초암의 눈으로 봤을 때는 안타까운 현실이다. 수행이라는 깊은 문화에서 센노리큐의 다도는 시작되었는데 후대 이것이 생활의 접, 접대 문화로, 어, 접대 문화로 간 것, 방향을 틀은 것은 정신 수준을 한창 낮게 만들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초암은 선다류라는 교재를 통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수행이다. 수행에는 동행차와 선차가 있다. 선차는 대화를 통해서 안목이 열리는 것이고, 동행차는 몸으로 직접 체험을 통해서 함께 함으로 해서 상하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다. 상하 질서를 유지하는 것이다. 상하가 단합하고 일심으로 매진하는 것이다. 이런, 이런 내용의 글입니다. 이런 내용의 글이고, 다도도 본래 다도로 회귀하자. 본래 다도로 회귀하자. 예를 들면은 센노리큐의 회석요리라고 있잖아요. 회석요리가 있는데 그 회석요리가 어느 날 일본에서는 다양한 접대 문화로, 접대 문화로 방향을 틀고 있어요. 그건 뭐 틀린 건 아니지만 맞다고 할 수 없다. 센노리큐 당시에는 회석요리가 오늘날 같이 이렇게 화려하게 전개되지 않았다. 소박한 한 그릇의 국과 반찬, 소박한 반찬에 허기를 면할 정도의 음식으로 대신했다. 이것이 후대에 발전되기를 아주 화려한 문화로 발전된다. 과연 이것이 센노리큐의 정신과 맞겠느냐? 그야말로 틀린다 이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부터 하나하나 이런 부분부터 고쳐나가자.
예, 일본에서 말하는, 소위 말하는 박차, 열 개 마시는 차도 초암은 선차라고 하는데, 그거 왜 그렇게 했느냐? 열 개 마시는 형태적인 구분으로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이거죠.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열 개 마시는 것 뿐이지, 예, 뿐이지 의미를 부여하지 못한다. 여기에 대해서 족자를 모셔놓고 족자를 다해 주제로 하고 그 주제를 통해서 깊은 의미를 터득할 수 있다면 이것이 바로 선이다. 선차의 진정한 의미다. 이 개념을 확실하게 새롭게 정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동행차를 할 때는 한 송이 꽃을 꽂아 자연에 회귀하기를, 자연과 동화되기를 염원하고, 선차를 할 때는 족자를 모셔놓고 그 족자를 통해서 다해의 주제로 파악하고 그 대화를 통해서 깊은 의미를 터득시킬 수 있다 하는 형식을 초암이 사실 완성을 한 겁니다. 이런 깊은 뜻으로 변화되어 가는 것을 선다류의 다도다. 오늘날 일본에 현존하는 다도 가문 유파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시조 센노리큐의 문화에서 탄생된 유파와 혈족 중심으로 생겨난 유파이다. 센노리큐의 문화에서는 야노우지류, 남보류, 산사이류, 우라쿠류, 소우와류, 세키슈류, 후마이류, 오리베류, 엔시류, 진신류 등이 있으며, 혈족 중심으로 생겨난 유파로는 오모도센케, 우라센케, 무사지노 고지센케, 와소우엔류, 요우켄류, 마스오류, 시사다류, 후아쿠류, 호리노 우찌류, 하야미류, 후사이류 등이 있다. 이 많은, 문제는 이 많은 유파 중에 과연 어디에 중점을 두며 어느 방향으로 초점을 맞추느냐 하는 것이, 예, 맞추냐 하는 것이다. 여러분은 어디에 초점을 맞추겠습니까? 제가 삼십여 년을 다도를 해보니까 예를 들면은 오모토센케, 우라센케, 무사지노 센케가 있다고 칩시다. 오모토센케는 오모토센케로서의 장점이 있고 또 오모토센케로서의 단점도 있습니다. 공부를 하다 보면 저는 그걸 파악을 한 거예요. 예. 이천가, 이천가를 중심으로, 우라센케 중심으로 다도를 하면은 장점과 단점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초암은 어느 유파에도 속하지 않고 각 유파 중에서 좋은 점만, 장점만 파악되고 장점만 파악되는 부분을 취하고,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취할 수 없는 상황이라, 상황이라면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과학적이고 타당성 있는 것을 취할 수밖에, 취하, 취하자 하는 뜻으로 제 다도 가문 선다류를 만든 겁니다. 선다류라고 하는 건 선다는 뭐냐? 바로 깨달음의 다, 깨달음의 다도, 이런 뜻이 되겠죠. 필자는 시조 센노리큐의 본래의 다도와 수행의 정신, 그리고 시대적 합리성을 강조하고 싶다. 센노리큐의 본래의 다도. 아까 해석 요리를 예를 들어서 말씀드렸지만 남방록 각서라는 책에 보면, 남방록에 보면은 센노리큐의 그 회석은 허기를 전할 정, 허기를 면할 정도의 음식이에요. 남방록 각서에 보면은 다실이라고 하는 것은 비가 새지 않을 정도의 작은 집을 의미합니다. 아주 겸손하고 겸허하고 겸양했죠. 그 다음에 수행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다. 여기에 우리 시대의 합리성을 강조하고, 강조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찾아낸 것이 말차다도의 사상적 배경은 선수행에 있음을 알았고, 시대적 배경은 우리 민족 삶 그 자체에 숨쉬고 있다는 평범한 사실을 발견했다. 그러니까 이 다도를 연구를, 말차다도를 연구하다 보면은 말차다도의 수옥이라고 있습니다. 그 준비실인데, 준비실은 물론이고, 에, 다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민족, 우리 대한, 한민족, 한민족의 옛 선조의 생활, 삶, 생활상을 그대로, 그대로 새로이 각색해서 표현해 놓은, 표현해 놓은 곳에 놓, 놓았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 민족 삶 그 자체에 숨쉬고 있다는 평범한 사실을 발견했다. 이런 표현을, 이런 글을 쓰, 쓰는 겁니다. 맹목적인 추구가 아니라 우리의 무한한 가능성을 끄집어내는 아주 실제적인 곳에서 시작해야 되겠다는 판단했다. 무한한 가능성을 끄집어내는 아주 실제적인 곳에서 초암의 선다류의 말차다도는 시작되었다. 우리의 가능성을 끄집어내야 돼요. 실제적인 곳에 끄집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말차다도는 일본이 종주국은 될 수 있지만 일본 고유의 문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저는 찬성하지 않습니다. 센노리큐가 일본 고유의 문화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말차다도를 창시했다. 이렇게 보지 않는다. 말차다도는 세계적인 문화다. 그리고 말차다도는 수행이다. 말차다도는 고도의 수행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곳에서 시작해야 되겠다 해서 만들어낸 게 선다류입니다. 그래서 선다류는 어느 일본의 가문에 속해 있지 않고 자주적이고 합리적인 방향으로 가문을 이끌어가고 있다 하는 것이에요. 달을 가지고 차를 가지고 차다자 아름다움을 말할 수 있, 없다. 왜냐하면 다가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아름다워야 한다. 그러니까 다도할 때 다는 인간의 마음을 아름답게 하는 것이다. 또한 달을 가지고 도를 말할 수 없다. 다에 도가 있음이 아니라 인간의 행위에 도가 있기 때문이다. 다도할 때 다는 인간의 마음이 아름다워야 하고, 다도할 때 도는 인간의 행위가, 행위가 바로 서야 된다. 그래서 다도예요. 그래서 다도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것을 정의하는지 모르지만 초암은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인간의 행위에 바로 도가 있다. 그래서 인간의 행위를 바로 해야 된다. 마음도 아름답고 행위도 아름다웠을 때 이것을 가리켜 무가보라. 값을 정할 수 없는 보배다. 이렇게 말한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을 승화시키는 정신적인 요소가 작용하기 때문에 그렇다. 그 정신적인 요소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 변화되어가는 그대 자신을 말한다. 아까 세상을 바꿀 때는 인간 개개인의 마음이 중요하다고 했죠. 인간 개개인의 마음이 중요해야, 변화가 돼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다류의 다도는 정신적인 요소라고 하는 것은 변화되어가는 그대 자신을 말한다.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겁니다. 이 정신적인 요소를 바탕으로 형성된 것이 바로 대한민국 말차다도 가문 선다류이다. 이것은 진정으로 달을 차를 사랑하는 자의 것이며 진정으로 길을 가는 자의 몫이다. 국적도 민족도 넘어선 세계화로의 다도이다. 꽃은 꽃을 버릴 때 비로소 열매가 되는 이치다. 마치 해와 같고 달과 같다. 선다류의 다도는 어느 나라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해와 달과 같기 때문에 전 인류에게 가슴에 심어지는 다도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심어지는 다도가 아닐 때는 일개 국가에, 일개 국가에 소속되어 있는 다도로, 편협한 다도로 편협한 다도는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말차다도를 할 땐 꼭 기모노를 입어야 된다. 예, 일본 사람도 그래요. 네, 기모노를 입히고 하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도 한국에서 말차다도를 배우는 사람들도 그걸 추종해가지고 기모노를 입고 그래요. 초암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각자 자신의 민, 자신의 민족 옷을 입고 말차다도를 해라. 베트남이면 베트남 옷을 입고, 한국인이면 한복을 입고, 중국이면 중국 옷을 입고, 영국이면 영국 옷을 입고, 각자의 옷을 입고 그 옷에 입고 다도를 할 수 있는 다도를 해야 되겠다. 꼭 기본을 입어야 다도를 한다. 이 생각, 이거 굉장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아주 싫어요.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또 한국 사람도 여기 편협해가지고 기모노를 입고 뭐 자랑 삼아서 뭐, 어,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정식 의식세계의 수준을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반성해야 됩니다. 선다류는 오랜 세월 동안 신명을 바쳐 노력한 결과이며 배우는 사람은 능히 참기 어려운 것을 참아야 하며 행하기 어려운 것을 행해야 하나니 어찌 경망심으로 진실한 가르침을 알겠는가. 다도를 공부하려면 참고 견디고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인고를 해야 된다. 인고를 해야 되는 게 어느 정도 인고를 해야 되냐. 여러분들이 다도를 배워보면 알아요. 인고가 없는 사람은, 인고를 모르는 사람은 도의 이치를 알 수가 없다. 네, 도의 이치를 알 수 없다. 사람이 깊어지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깊어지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요즘 세상에 설치고 날, 날뛰고 있습니까? 그 사람들이 세상에 이익을 주, 줍니까? 이익과 행복을 줘요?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을 자꾸 더 탁하게 만드는 거예요. 세상을 더 탁하게 만든다. 이제 선다류는 빛을 보기 시작했다. 이것은 그대들이 선다류 다법에 얼마나 깊이 참여하느냐에 달렸다. 지금까지 시도된 것 가운데 가장 위대한 다도라 확신한다. 오늘 가는 이 길이 행여 그 걸음을 함부로 할 수 없음을 나는 안다. 뒷사람의 이정표이기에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던진다. 제일 중요한 것은 도를 배우는 이는 자기 생명을 던져야 돼요. 자기 생명을 던져야 됩니다. 그래야 비로소 도의 맛을 볼 수 있어요. 자기 생명도 못 던지는 사람들이 어찌 감히 도를 운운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일 다도 교실을 하고 다도대학을 열면서 사람을 걸러내는 방법을 알죠. 그 걸러내는 방법이 뭐냐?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가 생명입니다. 생명을 던질 수 있는 사람. 이건 상근기가 아니면 안 돼요. 상근기가 아니면 절대 불가능합니다. 상근기는 찾아보기 힘들다. 중근기, 돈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 돈이죠. 돈 다음에 중요한 건 돈입니다. 돈을 너나 할 것 없이 누구나 다 소중히 생각합니다. 그 돈을 요구하죠. 돈을 요구한다. 이 세상에 무료라는 게 없어요. 어떠한 대가가 지불되면 반드시 인사를 해야 됩니다. 그 고마움의 표시예요. 그것은 인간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돈이다. 돈을 아끼지 말고 투자를 해라. 그의 도에 입문하게, 입문할 수 있는 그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졸렬한 사람들이 있어서 자기 생명을 던지지 못하고 자기 돈을 쓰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엉뚱한 데 가서 돈을 쓰죠. 엉뚱한 데 가서 돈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곳에 가서, 데 가서 허망한 짓을 한다. 여러분들이 도를 배우려고 그러면 생명을 던지고, 생명을 던질 수 없다 그러면 여러분이 갖고 있는 소중한 돈을 아낌없이 투자를 하십시오. 그것을 아깝다 생각하고 투자를 못한다 그러면 도를 배울 자격이 없는 거죠. 이제 멀지 않은 날에 한 줌의 재가 될 것이다. 이것이 뿌려지면 기억도 사라질 것이다. 단지 세상으로 빛으로 남길, 남길 바라는 염원뿐이다. 그러니까 초암은 왜 선다로 강의를 하느냐? 왜 다하는 구도의 상징이다? 이런 제목하에 강의를 하느냐? 왜 다심산심을 강의하느냐? 딱 한 가지 있습니다. 당장 어떤 결과 꽃 피고 열매 맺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바란다고 해서 그건 불가능하고요. 단지 저 하나로 인해서, 초암 하나로 인해서 말차다도에 빛이 되었으면 하는 그 염원 하나예요. 그리고 다시 태어나도 이 길을 갈 것이다 하는 것이 초암의 소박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강의 들으신다고 수고했습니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